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파일코인 오늘 중요 정보 빠르게 살펴보실 텐데요. 현재 구간에서 마이너스 0.11% 소폭 조정을 받았지만 업비트의 상장 후에 바닥을 찍은 후에 차익 실현이 나오는 구간이 눌림과 반등의 패턴, 계곡형 패턴이 나오면서 완벽하게 바닥을 끝내는 구간이 형성이 됐지만 관세 폭탄의 이슈, 일론 머스크와의 불화설의 이슈, 하지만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고 마이너스 0.11%의 구간이지만 지금 여러분들 더 높은 금액에서 호가 주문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는 다시금 올라가는 자리에 파일코인 역시 시황적인 영향을 받으면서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은 항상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에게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중요 정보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가 우리 홀더분들에게 매일매일 안전하게 수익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나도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우리 홀더분들 이대로만 따라하십시오. 엄선된 단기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추천 코인이겠죠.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고, 자, 6월 8일 일요일 날 제 영상을 시청하셨고 이렇게 성공이라고 두 글자 오전 10시 7분에 남겨주셨습니다. 6월 9일 월요일 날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컴파운드 코인명 정확하게 알려드렸고요. 매일 아침 이렇게 오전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매수 타점 63,147원에서 매도 타점 80,500원, 1차 매도 안전하게 30% 익절하시고 최대 100% 올리는 자리니까 이 거래일 동안 부분 익절로 추가 타점 문자 드리겠습니다. 이 모멘텀에 대해서는 재단 4만 개 소각 일정이 있고 트위터에 공개를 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 날짜라든가 정보가 부족했기 때문에 제가 이 재단의 정확한 VIP 정보를 체크하고 swap 또는 lockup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정보가 좀 뒷받침이 되어 있으셔야 되고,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시황 그리고 우리 컴파운드 코인을 빠르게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자리 차익 실현 조금 나와 있고요. 정확하게 제가 안내드렸고 여러분들 오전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죠. 6월 9일입니다. 항상 업비트는 여러분들 24시간 코인 시장이 돌아가기 때문에 9시에 리셋이 되는 과정이 열리죠. 자, 그래서 이전에 하루에 9시부터 다음날 9시까지 움직일 수 있는 1시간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급등 코인을 안내드리고 있죠. 정확하게 6월 9일부터 타점에 대한 퍼센테이지 고점까지 연결을 해보시게 되면 수익률은 정확하게 여러분들 36.79%, 제가 안전하게 30% 부분 익절하시라고 설명을 드렸던 이유, 항상 우리는 안전하고 꾸준하고 주식으로 치면 벌써 상한가에 기록을 하는 이 포메이션이 시그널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4월, 5월에도 정말 많은 수익이 발생이 됐고 아르고코인, 수이, 이뮤터블 X, 버추얼 프로토콜, 페페, 봉크, 항상 우리가 정보가 뒷받침이 되어 있어야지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이렇게 오전 8시에 안내를 드리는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구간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7671-1651번 성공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매일 아침 9시 리셋 전에 8시에 일괄 발송을 제가 코인명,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타점 이미 우리 많으신 홀더분들께서 지금 한 1,400여 명 정도 같이 함께하고 있고 계속해서 꾸준하게 8시 문자 받고 계신 분들은 중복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꾸준하게 계속해서 나가는 거니까 체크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상황, 비중, 평단, 내용이 맞아 들어가실 때 언제든지 매수와 이 매도의 반복은 직접 선택하시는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성공이라고 이렇게 많으신 우리 홀더분들 같이 함께하고 계시죠. 준비하시는 시간이 여러분들의 수익과 연결될 수 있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7671-1651번 성공, 우리 같이 코인 시장에서 경제자산 마련하시는 성공을 이뤄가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 정보 제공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많이 준비하시면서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파일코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의 시황, 그만큼 파일코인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시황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코인 중에 하나죠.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근접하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연일 목표 가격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구간이 나오고 있다. 자, 그러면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께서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여건이 마련되고 CPI 물가지표 발표가 또 긍정적으로 나올 것이고 고용지표 발표는 이미 불확실성 속에서도 확실하게 자리매김을 했고 FOMC 금리 인하 관련된 부분 파월 의장까지 직권 해지를 시킬 거면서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시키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암호화폐 대왕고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이미 오피셜 트럼프, 멜라니아 코인, 달러 트럼프 수많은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게 트럼프 대통령이겠죠. 우리도 항상 이 정보를 바탕으로 수익을 만들어가는 유일한 경제 재테크의 수단은 암호화폐 시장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트럼프 대통령, 이 멜라니아 여사가 운영하는 개인 재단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 내용은 다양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 비밀리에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가상자산에 대한 소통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자산운용사 출신이고 여러분들에게 특급 정보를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특별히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13번을 클릭하시게 되면 자, 이런 화면의 페이지들 전체적인 국정 시황이라든가 봉사활동 내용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 윗구간 B라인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자, 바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하는 비트코인 First 1급 기밀 자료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하단을 스크롤 하시다 보게 되면 미국 시장 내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 긴축재산 마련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자, 바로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 깜짝 놀랄 사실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바로 여기가 여러분들 중동 세력의 이 석유회사로 위장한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고 번역을 해봤더니 자, 바로 이렇게 회사 소개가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 부분을 클릭을 해서 제가 전체적인 내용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자, 이 부분을 체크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깜짝 놀라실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자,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자, 이 중동의 전세계 갑부 1위 빈살만과 이 트럼프 대통령이 긴밀하게 협약을 맺는 과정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내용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화면의 첫 페이지로 돌아와서 제가 자세하게 한번 내용을 살펴보시고 다시 한번 클릭을 했더니 자, 바로 자, 트럼프 대통령과 이 중동의 부호들이 함께하는 이 문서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긴축재산 암호화폐 여러 가지 다양한 코인의 정보가 정말 이렇게 비밀스럽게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날짜, 코인명, 정말 이 코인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말 다양한 일들의 내용들을 소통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모든 내용들을 하나하나씩 번역을 하면서 찾아본 결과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보시게 되면 자, 제가 여러분들 이 화면의 내용, 이 날짜, 이런 코인명을 정확하게 이 아랍어 자체를 복사를 해서 이 파파고 번역기에 한번 붙여놓고 번역을 해봤습니다. 자, 뭐라고 나옵니까? 2월 20일 450% 상승한 이 벨러 토큰의 재상장 및 소각이 시작될 것이라는 얘기가 나왔죠. 자, 이어서 제가 또 다른 내용의 내용분을 다시 한번 복사를 해가지고 또 이 파파고 번역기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화면에 제가 다시 한번 이 붙여넣기를 하고요. 자, 이 부분 재상장 및 완전 소각으로 바로 스토리 코인의 가치는 500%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이 지금 중동의 부호들과 항상 수익을 만드는 자리가 마련이 돼 있으면서 소통의 창구가 열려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빠르게 이 거래소로 들어와서 우리 벨러 토큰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제가 드렸던 날짜가 정확하게 있죠? 언제 드렸습니까? 2월 20일 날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고 지금 이 내용의 바탕으로 자, 여기서 수익률을 얼마 발생했는지 한번 요 고점 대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거래일 만에 여러분들 563%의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누구는 꾸준한 정보를 확인하고 있다라는 거. 자, 거기에 이 스토리 코인도 빠르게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제가 설명드린 그대로의 내용들이 계속해서 차트에 반영이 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정확하게 며칠입니까? 2월 15일 날 제가 체크를 한번 해봐드리고 실제로 이 구간까지 5거래일 동안 여러분들 558.85%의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자리가 이미 중동의 부호들, 세력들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었죠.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언제입니까? 제가 이 펌핑이 올라가는 이 시점 전전날부터 이렇게 제가 안내를 드렸죠. 비밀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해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스토리 매수 타점 매도 타점과 항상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저 역시 마찬가지로 1억 스토리 코인에 직접 매수를 하면서 311%의 수익률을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여러분들께서 또 2월 20일 날 제가 정확하게 2월 22일 날 올라가는 구간 전에 이렇게 숫자 1을 보내주셨고 빨리 좀 부탁드린다고 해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1시 25분에 2분 만에 답장을 드렸죠. 벨러 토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450% 구간에서 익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기 추천 이유까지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이유가 전체 소각 후 재상장 예정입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우리 벨러 토큰 저 역시 마찬가지로 자, 97원에 매수를 해서 368%라는 수익을 만들어 갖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상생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더 자세한 내용과 디테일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지만 유튜브 특성상 정보를 절대 공유하지 못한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제가 또 한번 이 아랍어를 정확하게 이 구글 번역기에 다시금 이 복사 붙여넣기를 해봤더니, 자, 여러분들 정확하게 다시 한번 붙여넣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6월 이 한 달 동안만 해도 폭락과 통합으로 인해서 5개의 코인이 약 10,000% 상승하기 시작할 거라는 이러한 내용들이 계속해서 비밀리에 재단과 트럼프 대통령, 중동의 부호들은 꾸준하게 소통의 창구를 마련하면서 수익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자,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만 남겨드릴 텐데요. 010-7671번에 여러분들 51번입니다. 자, 여기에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여러분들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유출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도용 절대 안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같이 우리 구독자님들만 받아가시고 제가 이 6개의 코인 그 명과 자, 그리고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정확하게 문자 메시지로 정리를 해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그 부분에서 자그마치 수익률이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5000%가 넘는다라는 거. 힘들었던 구간 빨리 복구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화면에 010-7671-1651번입니다. 숫자 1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10분 내로 빠르게 발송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세력들, 중동의 부호들, 트럼프 대통령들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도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걸 절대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에 여러분들 많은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많이 받아가십시오. 절대 유튜브 특성상 어디에 공개를 하거나 유출하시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